임진왜란의 전세를 뒤집은 행주대첩에서 왜군 삼만 명을 격퇴하는 등 서산 사명대사와 구국삼화상으로 추앙받았던 뇌묵 처영대사의 의승활동과 백곡 처능대사 등의 활동 무대였던 호국도량 금산사를 조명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금산사는 백만 원력 결집기금을 전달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은아 기자입니다.
서산 사명대사와 함께 임진왜란에서 나라와 백성을 구한 구국 삼화상이지만 상대적으로 기록과 연구가 빈약했던 뇌묵 처영대사의 업적과 호국도량 금산사를 조명하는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임진왜란 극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처영스님과 호남불교의 상징인 금산사 재조명 노력을 격려했습니다.
불교가 억압받던 조선시대 국가 위기 상황을 맞아 종교적 가치와 대의적 신념 사이의 갈등을 무릅쓰고 민족 공동체를 수호한 호국 의승들의 헌신과 금산사의 역할을 다시금 현 시대에 재조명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중앙승가대 김상영 교수는 사명당 유정스님과 함께 서산대사의 이 대 제자로 처영스님의 업적과 위상을 조명하며 의병장뿐 아니라 교학적 지식과 지역에서의 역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처영이라고 하는 스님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의승장으로 활동하기 전에 이미 호남 지역에서 상당한 그 기반을 갖고 사셨던, 그리고 그 불교학이라든지 일반 그 글로서도 상당한 경지를 갖고 있었던 분이다.
오경우 동국대 불교학술원 교수는 금산사에 주석하며 불교를 수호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왕에게 상소문을 올린 백곡 처능대사의 간패석 교소를 조명하는 등 충남대 김방용 교수와 원광대 양은용 교수가 호국불교 성지로 금산사를 잇따라 조명했습니다. 금산사 주지 일원 스님 등은 역대 스님들의 과업과 시대적 역할을 재확인하며 백만원력 결집불사에 동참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백성을 구하기 위해 나선 뇌묵처영 큰스님의 호국보사행과 불교 폐지라는 부당한 조치에 목숨 걸고 반대 입장을 밝힌 백곡 처능 큰스님의 이법망구 정신 등을 종합적으로 연구한 결과를 선보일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호국불교 학술대회를 열어온 불교사회연구소는 행주산성과 웅치 이치대첩 등에서 목숨을 걸고 나라와 백성을 구한 처영대사를 비롯해 불교 억압에 나선 왕에게 직접 상소문을 올린 처능대사의 간패석 교소 등을 조명하며 호남 지역 호국불교 역사에 학술적 기록을 더했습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